안녕하세요. 2025년 5월 23일 라이딩 시작합니다. 오늘은 강릉 사천 사기막 임도에 왔는데요. 사기막 임도 입구가 세 군데가 있는데요. 제일 북쪽에 있는 사기막 저수지 쪽 임도 입구입니다. 산불 입산 금지 기한이 5월 15일까지였는데 일주일 연장되어 5월 23일 오늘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사기막 임도 초소의 입구에 지키시는 산림감시원분들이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오라 그러더라고요. 입산 금지가 내일이면 해제인데 그냥 오늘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사정을 하니까 산림감시원분들이 그렇게 입장시켰다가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자기들이 요 다음에 일자리 계약이 잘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강릉 국유림 관리소로 연락을 해서 사정 얘기를 하고 오늘 왔는데 좀 운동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니까 허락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원만히 입장은 잘 했습니다. 사기막 임도의 상태는 길이 정말 좋은 편입니다. 거의 뭐 아스팔트 같이 매끄럽고요. 라이딩하기도 좋고 백두대간이 아주 깊고 깊은 오지의 숲 같은 느낌도 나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라이딩은 함께 운동하시는 재길형님과 함께 왔고요. 처음에 올라갈 때 촬영하면서 올라갔는데 오즈모 포켓 3 카메라가 얼굴에서 흘러내리는 땀 때문에 하필 왜 그 메모리에 그 땀이 메모리 카드 있는 쪽에 쏙 들어가가지고 올라가면서 찍은 거는 다 먹통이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메모리도 안 되고 지금 카메라가 조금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초반부에 찍은 영상은 없고요. 중간부터 오늘 라이딩은 사기막 임도에서 신설 임도가 생겼거든요. 한 3분의 2쯤 올라가가지고 오른쪽으로 상거리에서 이제 새로 만든 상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수청동 계곡으로 넘어가는 그 길이 생겼어요. 그 수청동 계곡은 그쪽은 오대산 국립공원 안에 속해 있어요. 지금 휴식년제죠. 그쪽으로 연결돼 가지고 수청동계곡 입구인 신항 마암터까지 연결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얼마까지 완공됐나 한번 겸사겸사 갔었는데 한 절반 정도 지금 거의 완성됐더라고요. 이 길이 완성되면은 이 길로 가는데 이쪽 숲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아주 깊고 깊은 백두대간의 아주 원시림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너무 좋습니다. 숲이. 숲도 좋고 길도 좋고 앞으로 한 내년쯤이면 아마 완공될 것 같습니다.
Yeah. 봄이 오면 강산에 꽃이 피고 여름이면 꽃들이 만발하네. 가을이면 강산에 단풍 들고 겨울 오면 아이들의 눈장나. 아아아 아름다운 아아아 우리 강산. 봄, 여름, 가을, 아아아 겨울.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이 오면 강산에는 꽃, 여름이면 꽃들이 만발해. 가을이면 강산엔 단풍, 겨울이면 나도 눈장나. 아아아 아름다운 아아아 우리 강산. 봄, 여름, 가을, 아아아 겨울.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 봄, 여름, 가을, 겨울.